슈퍼주니 아요!
아유, 네, 안녕하세요. 연극영화과 06학번 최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극영화과 06학번 김여우입니다.
네, 인하대학원에서 문화경영학을 전공하고 있는 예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인하대학 인하 스마트러닝 오픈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 네.
네.
그리고 이제 수강하는 모든 과목을 스마트폰으로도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일부
아, 정말요?
네.
이러닝에서는 그 스마트폰으로 공부도 할 수 있고요.
음.
출석 인정도 가능합니다.
이야.
와, 출석 인증까지요? 아니, 왜 이제서 이런 것들을 시작을 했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저는.
그럼 우리 예성 씨 그럼 한 번도 학교를 다닐 의향이 있으신 건가요?
학비도 솔직히 만만치 않고. <laughs> 네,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인하 스마트러닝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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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인하대 학우 여러분. 네, 저는 인하대학교 연극영화과 07학번 배우 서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하대학교 스마트러닝 오픈했다고요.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이게 제가 아까 설명을 들으니까 인하대 우리 이러닝 인터넷 강의 이러닝하고 같은 시스템의 어플이라고 해요. 강의 자료 열람, 뭐 교수님 답변, 토론 뭐 이런 것도 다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 과제랑 시험도 다, 시험은 안 되고, <laughs> 시험 점수까지 다 확인할 수 있게 그렇게 어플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버스에서 지하철에서도 어디서도 편하게 교수님들 강의 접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인하대학교 연극영화과 11학번 블락비의 박경혜입니다. 이제 스마트폰에서 e-class를 할 수 있다던데 그게 인하 스마트러닝이군요. 스마트폰으로 공부하면 출석 인정도 되는 이러닝 강의도 많다고 하니까 완전 저를 위한 것 같은데요. 앞으로 스마트러닝 잘 이용할게요. 인하 스마트러닝 오픈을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극영화과 10학번 탤런트 오기찬입니다. 인하 스마트러닝 오픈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대학에서도 다음 학기부터 이 스마트폰으로 학점 강의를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강의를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저같이 바쁜 학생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다음 학기에는 꼭 신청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32대 페이스메이커 총학생회 총학생회장 유정일입니다. 먼저 인하 스마트러닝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강의 자료를 바로 볼 수 있으시기도 하고, 그리고 39개의 이러닝 강좌도 여러분들 출석 인정이 가능하고 강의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꼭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더불어 우리 총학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러닝 과목 중 일부를 스마트폰으로 공부해서 출석 인정을 받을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기존 학교 앱에서는 확인할 수 없었던 강의 노트나 출석률을 확인할 수 있어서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전에는 교수님 과목 공지사항 이런 거 보려면 여기 컴퓨터까지 와서 봤어야 되는데 이제 그냥 스마트폰으로 다 볼 수 있어서 진짜 좋아요.
공부하다 모르는 게 있으면 컴퓨터를 이용해서 교수님께 질문을 했어야 했는데 이젠 스마트폰으로 교수님께 바로 질문하고 답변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원자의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자의 이야기 강의를 맡은 차동호입니다.
친구들,
후배님들,
수강하는 모든 과목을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하게 공부할 수 있는
인하 스마트러닝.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